네, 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안규영 기자라고 합니다. 오늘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이 기자들과 만나서 민주당의 모든 정책은 결국 다 깽판 치자 이런 류 얘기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에 대한 입장과 정말로 선거가 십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 민주당 선거 전략이 이제 정권 비판 외에 다른 전략이 어떤 게 있을지 이것도 여쭙습니다.
깽판을 쳤다 그래요? 깽판?
가라
아, 깽판을 치고 있다 그랬어요?
치자, 갈아엎자.
아, 용어, 용어, 단어, 단어를 깽판이라고 그러셨어요?
아, 네. 네, 깽판 치자라고 했습니다.
제가 동일한 언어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 년간의 윤석열 정권, 국민의힘 정부 여당이 깽판을 쳤습니다. 지금도 깽판을 치고 있는 것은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입니다. 누가 깽판을 치는지는 국민들이 삶의 현장에서 체감해서 판단하실 겁니다. 그리고 리액션 금지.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 기자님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아, 대표님, 저 연합뉴스 정수현 기자라고 합니다. 그 어제 밤에 세종갑 이영선 후보님 공천을 취소하셨는데 어, 이렇게 결정하신 배경과 그리고 경선이나 뭐 심사 과정에서 좀 검증이 안 됐던 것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선택권을 사실상 박탈당한 세종 갑지역 우리 유권자 여러분께 유감의 뜻을 표합니다. 어, 이영선 후보는 당과 국민에게 용서하지 못할 죄를 지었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는 우리 당이 검증을 제대로 못한 것도 있습니다만 현 제도상의 한계 때문에 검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당사자가 나는 재산이 이것밖에 없다 이렇게 신고하면 당으로서는 추가의 재산이 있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경험을 계기로 법 개정을 통해서 당사자들의 재산 상태는 검증이 가능하도록 제도 개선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아파트 일곱, 뭐, 뭐 얼마를 가지고 있다더라? 아파트 네 채, 오피스텔이 여섯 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아파트 두, 아파트 한 채하고 무슨 오피스텔 하나만 당에다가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당으로서는 제출된 게 왜 있는지를 조회할 방법이 없어요. 이 점을 이영선 후보가 악용한 것 같습니다. 일단 공천 받으면 등록하고 난 다음에 당이 어떻게 하겠냐라는 계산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당과 국민을 속였습니다.
그 알량한 법지식으로 제도를 악용하고 당과 국민을 기만한 행위에 대해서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그 책임을 묻는 첫 번째가 당이 최종적으로는 책임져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또 그 후보의 행위조차도 당의 행위의 일부이기 때문에 당으로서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책임을 진다는 차원에서 공천을 취소하고 제명했습니다. 지금 당의 비상징계 권한이 당대표에게 위임되어 있고 공천에 관한 모든 권한도 공천 취소에 관한 권한도 당무위 권한까지 제가 위임받아 있기 때문에 어제 그 보고를 받는 즉시 윤리감찰을 지시하고 본인과 직접 통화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한 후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제명과 비상징계 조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물론 이 조치 때문에 절대 우세 지역에 가까운 우세 지역인 세종갑 국회의원 의석을 한석 사실상 상대 정당에게 주다시피 사실상 무공천 상태가 돼서 한석을 그냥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한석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 국민들께서도 우리 당원과 우리 지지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실 겁니다. 이 바로 전 그 이전 국회의원 선거 때 한 명 차이로 국회의장이 결정났습니다. 이번 선거도 저는 우리 민주당 입장에서는 야권 입장에서는 매우 어려운 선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정말 간절하게 일당만 하게 해 주십시오. 혹시 가능하시면 좀 더 힘을 모아서 과반수를 할 수 있게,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과반수를 할 수 있게 백오십일 석만 꼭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도중에 안정적으로 어, 이길 수 있는 지역에 공천을 취소하는 것은 참으로 위험하고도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갭투기로 국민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될 국회의원이 갭투기로 국민들에게 정말 절망감을 준다든지 또 심지어 그 사실을 공당에 공천 신청을 하면서 당과 국민에게 속인다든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의석을 잃는 한 있더라도 국회로 들어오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팔을 하나 떼내는 심정으로 고통스럽고 안타깝지만 무공천하는, 공천을 철회하는, 그리고 제명하는 조치를 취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 국민 여러분께서 이 점도 투기를 일삼는 후보들을 마구 공천한 국민의힘과 우리의 이 충정을 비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점도 심판의 판단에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우리 지지자 여러분께서는 우리 당이 완벽하게 점검하지 못해서 우세 지역 한 곳을 포기해버렸는데 그만큼을 여러분들이 국민들께서 그 충정을 이해하고 메워주실 것으로 믿고 기대합니다.